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clears throat> 놓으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도 수요예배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 옆에 분들과 인사하시지요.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삼일절이니까 예, 대한민국 만세하면서 <laughs> 만세로 인사를 해야 되려나요? <laughs> 예. 예, 오늘부터 우리나라를 위한 예, 기도 한 달 동안 하기로 했지요. 예, 날마다 어, 그 보시면서 기도하시고 어, 그리고 예, 뭐 모든 기도 제목을 다 담을 수는 없지요. 여러분들에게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은 예, 안식일 전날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토, 아니, 금요일 오후 예, 세 시 무렵에 돌아가신 거지요. 그리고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라고 했습니다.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이니까 안식 후 첫날이 아직 되지 않은 거예요. 아직 안식일이 좀 남았어요. 유대인들은 예, 하루가 언제 시작하냐면 아침 여섯 시에 시작합니다. 어, 그 해 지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그리고 예, 또 그 아침 여섯 시에 또 예, 새로운 날을 어, 시작하는데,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예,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찾아오신 분들이 예, 안식일 날 벌써 움직여서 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안식일이 땡 하고 끝나자마자 바로 예수님을 돌봐드리려는 그런 마음으로 오신 것이지요. 자, 그런데 그 예수님 무덤을 찾아왔는데 예, 엄청난 장면을 목격을 합니다. 큰 지진이 나면서 주님이 보내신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예, 돌이 예, 굴려내졌어요. 예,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요, 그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천사는 그 모습이 번개 같았고 빛이 났다는 뜻이겠지요. 그리고 그 옷은 눈같이 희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다면 그 장면을 보고 어떠셨을 것 같습니까? 우와, 천사다 하고 그랬을까요? 짤카 한번 찍으실까요? 예, 그 장면을 목격한 예, 지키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성전 경비병들이에요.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갈까봐 예, 대제사장들이 총독에게 말해서 어, 파견된 경비병들이요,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처럼 됐다고 했습니다. 너무 두려워서 다리에 힘이 다 풀어져서 예, 그냥 털썩 주저앉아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어, 이 천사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나타내셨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면서 두려움 속에 어, 떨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은 천사가 이 여자분들에게 말을 하는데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그때 찾아간 예, 분들을 마태복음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는 아니신 것 같아요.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라면은 예, 뭐 좀 더 이 마태가 예수님 어머니란 것을 분명하게 기록을 했을 것 같은데, 예, 그냥 다른 마리아라고 한 것은 아니신 것 같고, 그리고 예수님 그 어머니 마리아가 믿음이 좋으신 분이지만, 예, 그 전날 자기 아들이 그렇게 십자가에서 어, 비웃음과 조롱과 고통 가운데 죽는 모습을 보고, 예, 어, 그냥 너무나 예, 힘들지 않으셨겠습니까? 아마 마음도 힘들고 육신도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예, 다른 예, 여자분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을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도 예, 깜짝 놀랐을 겁니다. 갑자기 천사가 내려오더니 지진이 나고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영광스러운 천사의 모습과 그리고 주변에 일어난 상황 속에서 너무 예, 두려움이 몰려드니까 천사가 예, 이 여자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말보다 먼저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자리에 또 누가 있었다 그랬죠? 성전 경비병들이 있었습니다. 이 경비병들은요 거의 반 죽었어요. 막 꼼짝 못하고 있는데 천사들이 이 경비병들은 그냥 신경도 안 썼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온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만 말을 걸었습니다. 성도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도에게 천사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예, 도와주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예, 천사지요. 아, 그래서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것을 기쁨으로 그리고 또 감사함으로 맞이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천사가 이 여자분들에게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예. 이 천사들이 어, 이 예수님 무덤에 찾아온 여자분들이 어떤 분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천사가 알았다기보다 누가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하나님이 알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의 시신을 정결하게 유대인들의 예법을 따라서 정결하게 닦아드리고 향으로 처리하고 어, 그렇게 어, 돌아가신 육체지만 정말 정성을 다해서 돌봐드리려는 어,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그래서 예, 우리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위로의 말씀과 따뜻한 사랑의 말씀을 전하게 한 것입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 보지는 못했어요. 무서워서. <laughs> 근데 천사들이 예, 지금 이 여자분들에게요, 이 마리아들에게 어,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너희는 내가 다 알고 있다. 어, 너희에게는 내가 숨길 것이 없고 그 예수님 그 부활하신 그 자리, 자 와서 보아라. 예, 모든 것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예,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기 위하여서 천사를 통하여 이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 여자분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첫 번째 증인입니다. 부활하실 것이라고 어, 알고는 계셨어요. 예수님이 몇 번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잘 이해는 안 되셨던 것 같습니다. 왜요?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정말 사라지셨어요. 그 예수님이 누우셨던 장소를 봤습니다. 누가 이렇게 옮긴 것이 아니라면 그 자리에서 시신이 없어질 수가 없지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는데 이 여자분들이 오시기 전에 천사를 보내가지고 그 경비병들 막 다 쫓아내 버리고요. 그리고 무덤을 활짝 열어놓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여자분들이 오셨을 때 딱 그때 무덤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왜요? 그 전에 아무도 손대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누구도 예수님의 시신을 손댄 사람이 없어요. 그 증인이 누굽니까? 이 두 여자분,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입니다. 그 자리에 예수님이 누우셨던, 예, 뉘어졌던 그 자리에 예수님의 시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말씀하시기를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났다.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이 여자분들에게 주셨어요. 왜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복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었던 이 여자 성도님들에게도 너무나 큰 슬픔이었고, 그리고요, 어, 예, 정말 아, 그 예수님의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이기가 너무나 힘들었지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셔서, 예, 그리고 증거를 보게 하셔서 이 성도들로 하여금 마음에 두려움이 아니라 평강을 누리게 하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칠 절에 보니까 천사들이 이제 예수님의 명령을 전달해 줍니다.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돌아가시기 전에 하셨던 말씀을 천사가 다시 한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죽었다가 살아나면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에 가 있을 테니까 너희들은 갈릴리로 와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천사들을 통하여서 이 여자분들에게 제자들로 갈릴리로 가라 라고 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전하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이 평안을 주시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다 모든 준비를 해 놓으시고 기다리시겠다고 전하셨습니다. 자, 어, 팔 절에 보면은 이 여자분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예, 아직도 무서웠어요. <laughs> 예, 어, 아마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은 아, 무서웠을 것 같아요. 예, 그 영적인 존재, 그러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아, 예, 그 그리고 그 전해주는 그 모든 말씀들이, 예, 너무나 엄청난 말씀이었고, 그러나 또 그 모든 말씀들이 믿어지기 때문에 너무나 기뻤습니다. 무서움과 기쁨이 함께 있었어요. 그리고 예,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했다고 했습니다. 자, 기억하십니까? 이 여자분들은 왜 무덤을 찾아왔지요? 안식일이 끝나기 전에 안식일 땡 하고 종치기만 하면 바로 예수님을 이렇게 예, 돌봐드리려고 찾아왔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보지 못하고 천사들을 만나서 제자들에게 전하라는 명령을 듣습니다. 이 여자 성도님들은 자신들의 목적보다 주님의 명령에 먼저 순종을 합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목적이 있어서 왔지만 내 목적은 금방 포기합니다. 왜요? 주님이 주신 또 다른 목적이 생겼어요. 주님의 명령을 들었습니다. 우리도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와 같이 주님께 이런 모습으로 순종해야 됩니다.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있어요. 평생의 소원이에요. 지금 당장 안 하면 절대 안 될 것만 같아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절대적으로 믿어요. 그러나 주님의 뜻이 아니고 다른 걸 하라라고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못하지요. 예, 내가 받은 응답이 정답이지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예, 믿는 것이 늘 옳지요. 그래서 예, 예수님 시체를 찾아야 돼. 어디다 숨겨놨습니까? 막 그 경비병들 깨워가지고 닥달을 막 해서 막 빨리 내놓으세요. <laughs> 예, 그렇게 안 하시고요. 예, 천사의 말씀을 그대로 다 믿고 그리고 어, 전하라는 그 말을 전하기 위해서 뜀박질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아무리 원하고 내가 아무리 믿었고 내가 아무리 응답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어도 주님께서 분명하게 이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내 것을 포기하고 주님이 주신 새로운 것에 순종해야 됩니다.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습니다. 이 여자분들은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세요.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 하시다가 혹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됐을 때 이 오늘 막달라 마리아처럼 예, 포기할 걸 빨리 포기하고 예, 내가 원하는 걸 포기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 주님이 나에게 원하신다는 것을 예, 확실하게 알려주셨으면 그것을 순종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다름질하고 있는 이 여자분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요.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는 뭐 성경을 다 읽었으니까요. 이 여자분들 만나갖고 하신 말씀이요, 천사가 전하라고 하신 말씀하고 똑같아요. 똑같은 말을 예수님이 또 전하러 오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아, 이미 이 여자분들은 모든 걸 다 알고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과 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 갈릴리로 가라, 다 알고 있고 이미 그래서 순종하고 달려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일부러 이 여자분들을 찾아오십니다. 이 여자분들을 만나서 맨 첫 번째 하신 말씀이 평안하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냐.
왜 평안하냐고 물어보셨겠습니까? 평안해 보이지 않으니까요. <laughs> 예. 아직도 무서워요. 두려워요. 그리고 뭐가 좀 복잡해요. 막 머릿속이. 어, 천사의 말을 듣기는 했는데, 아유, 뭐 전하라고 해서 순종을 하니라고 달려가긴 하는데 뭐가 뭔지 막 왜 그런 감정이 있잖아요. 너무 엄청난 거를 보고 알게 되면은 그때 우리 막 정신이 없잖아요. 그런 이 여자분들에게 예수님이 평안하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다가오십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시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계속해서 그 다음에 바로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이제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다. 내가 바로 너희가 찾던 예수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은 두려움이 아닙니다. 인생을 살면서 이 지금 무덤 앞에 여자분들처럼 큰 두려움과 염려 때문에 참 우리가 어떻게 할지 몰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마 살아가면서 한두 번씩은 누구나 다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아, 저도 그런 때가 있었고요. 예. 그러나 우리 주님은요, 세상살이의 염려에서 오는 두려움이 아닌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믿음에서 오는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은 평안하십니까? 자, 그리고 예수님이 예, 또 이 음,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똑같은 말씀을 또 한번 하시지요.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우리 예수님이요, 야, 이 정말 예, 작정을 하고 사랑을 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을 뭐라고 부르셨지요? 내 형제들에게. 제자들에게라고 안 하시고요, 내 형제들에게. 어떻게 감히 예수님하고 형동생을 먹을 수 있습니까? <laughs> 예수님을 어떻게 감히 형님 뭐하고 뭐 동생 뭐 그래요? 주님이신데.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요, 제자들을 내 형제다라고 불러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평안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 갈릴리는 제자들을 처음 만나고 대부분의 제자들을 부르신 곳이지요. 그리고 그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낙심한 제자들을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제자들이요, 예수님 부활했다는 얘기 듣고도요, 예, 여전히 꿀꿀했어요. <laughs> 여전히 낙심해서요, 어, 막 이렇게 기운도 안 나고, 갈릴리에 가서도요, 그냥 아유, 예수님 기다리는데 기도하며 기다린 게 아니에요. 찬양하면서 부활하셨어요, 기쁨으로 기다린 게 아니에요. 아유, 그래, 오긴 왔는데 뭐 오실란가, 뭐 우리가 본 적도 없고 얘기만 들었는데 예, 고기 잡으러 가자 하고 고기 잡으러 갑니다. 아, 자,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은 권능과 영광의 왕이시지만 여전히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라는 말씀을 제자들에게 천사를 보내시거나 주님께서 직접 찾아가서 말씀하셔도 됐습니다. 제자들한테요. 그런데 구태여 굳이 굳이 새벽에 무덤에 찾아온 이 여자분들에게 그 말을 전하라고 시켰어요. 천사들에게 먼저 시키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또 그 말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자, 왜 그랬을 것 같습니까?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이 제자들을 포함해서 남겨진 많은 사람들이 있지요. 예수님 믿고 믿음 안에 아직도 믿음을 지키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 중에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던 겁니다. 얼마만큼이요? 무서워 죽겠는데 그 깜깜한 밤 새벽에 예수님 무덤을 찾아왔어요. 분명히 칼을 들고 있는, 창을 들고 있는 군인들이 지킬 거 알고 있지만 그 사람들이 그 무덤 문을, 그 커다란 어제 본 그, 예, 그저께 본 그 돌 무덤을 입구를 열어줄 거라고 기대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그 마지막 그 일을 해드리기 위하여서 이분들이 무서움을 이겨내고 그리고 염려도 되고 될까 안 될까 걱정도 한가득이지만 오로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새벽에 무덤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여자 성도님들의 용기가 바로 사랑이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천사들도 뭐라고 했지요? 예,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냥 그 행위를 안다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어떤 사람인지 안다는 뜻이에요. 이 여자분들의 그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가요? 하나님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마음을 어떻게든지 표현하려고 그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 무서움을 이겨내고 용기를 내서 그 찾아온, 로마 사람들에게는 반역자요 유대인들에게는 이단자로서 죽임을 당한 예수님의 그 무덤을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 갖고 어디 막 <laughs> 골방 속에 숨어 있는데 이 두 여자분은 그 용기를 내서 예수님을 찾아갔던 겁니다. 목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고, 예, 뭐 그땐 그런 거 없었습니다. <laughs> 예, 정정하겠습니다. 사도도 아니고, <laughs> 예, 뭐 특별한 뭐가 되는 것도 아니신데 정말 그냥 예수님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로 찾아간 그 여인들, 우리 성도님들이 이 여인분들의 예수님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요, 직분 찾지 않으세요. 나를 얼마나 사랑하냐, 그거 찾으시지요. 목사라고 예수님 사랑하나요? 아니요. 사랑하는 사람이 더 사랑하는 거예요. <laughs> 예. 예수님 더 사랑하는 걸 보여주는 사람이 진짜 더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아시거든요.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평안을 주십니다. 그 평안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일부러 찾아오신 겁니다. 평안하냐, 무서워하지 마라. 그 말을 듣고 이 두 여자분들이요, 얼마나 마음이 정말 예, 막 콩당콩당 뛰었을 것 같아요. 너무 기쁘고, 그리고 예수님 말씀이 그 안에 쏙 들어올 때, 아, 그, 그, 예, 그 우리가 정말 그 성령의 은혜를 이렇게 받을 때 막 그때도 정말 몸이 공중에 부흥 뜬 것처럼, 예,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한 것처럼, 아, 그렇게 너무나 놀랍고 기쁜데, 우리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듣고 그 사랑의 말을 듣고, 아, 이 두 여자분은 얼마나 정말 놀라운 그 주님의 은혜에 정말 충만해졌을까요? 그 은총을 주시려고 찾아오셨습니다. 그 여자분들의 현실은 두려움과 절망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분들에게 하늘의 평안을 주시려고 찾아와서 평안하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따라가면 예, 십중팔구 예, 십자가 길이에요. <laughs> 예, 아주 아주 특별한 분 빼고는요, 야, 십자가 길이고 좁은 길이고 울퉁불퉁하고, 아, 발 아파요. <laughs> 어, 무릎 까졌어요. 예, 정말 그런 길입니다. 아, 그러나 오늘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만나면 그런 우리 마음에 모든 게, 예, 더 이상 두렵지도 않고 더 이상 아프지도 않고 더 이상 서럽지도 않고 가난한 게, 예, 그게 뭐야? 아, 나는 예수님 때문에 부자인데, 이런 생각이 마구마구 생기고 <laughs> 예, 몸은 아파 죽겠는데, 어, 나 예수님 때문에 그래도 기쁜 걸요, 행복한데요. 예, 내 안에 없는 마음이 예수님이 넣어준 마음으로 가득해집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안에서 하늘의 평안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 길이 예, 비바람 치는 그런 바다를 지나가는 예, 그런 폭풍 만난 배 위에 있는 것 같을 때도 있고요. 참 눈보라 속에 앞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 길에 서 있을 것 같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 힘들 때 찾아오셔서 평안하냐 말씀해 주시는 줄 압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평안하냐 그 음성을 들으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성도님처럼 두려움을 이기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그 최고와 최선의 사랑을 예수님께 드리기 위해서 그 새벽에 예수님의 그 무덤을 찾아갔던 그 두 분과 같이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좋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내가 할 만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할, 가장 내 모든 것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